네, 안녕하세요. 저는 육상 십 종 경기를 전공을 한 트레이너 김건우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운동을 진행해 볼 운동은 무브 스트롱 블럭 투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strong, 몸의 힘을 느낄 수 있고 몸의 어떤 신체 힘을 기를 수 있는 그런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high plank shoulder tap and rotation. 이름도 너무 긴데요. 먼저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그냥 high plank 자세에서 약간 변형된 손은 최대한 가까운 쪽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가까운 쪽, 그 다음에 발은 오히려 멀리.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shoulder tap 한 후에 자, 로테이션 하실 때 시선은 손끝을 보시면 되고요. 다시 돌아와서 내리고 다시 터치한 후에 자, 도, 로테이션, 그 다음에 터치, 자, 내리고. 자, 이때 천천히 움직이시는 게 중요하고, 마찬가지 로테이션 되셨을 때 옆구리가 일정하게 일자로 유지할 수 있으면 더 좋아요, 자세가. 그래서 터치하고, 자, 이 동작을 선수들이 하는 서키트 훈련으로 삼십 초 동안 진행하고 삼십 초 동안 쉬었다가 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훨씬 더 짧은 시간에 큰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서키트 훈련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넘어가겠습니다. Single leg, leg, single leg hip press. 말 그대로 한 발로 힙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한 발을 최대한 힙 가까운 쪽에 위치하신 후에 앞꿈치를 이렇게 들어줍니다. 그리고 엄지척, 팔은 사십오 도로 밑을 지면을 강하게 눌러주시고, 이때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반대쪽 무릎은 들어줍니다. 이때 발을 최대한 꺾어주시면 더욱더 큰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내렸다가 다시 올리고 내렸다가, 올라가실 때는 항상 호흡을 들어 마시고 그 다음에 내려가실 때는 후 내뱉으셔야 돼요. 그리고 양발에 삼십 초 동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런지 스쿼트. 세 번째는 런지 스쿼트인데요. 자, 앞에 발 구십 도, 뒤에 발 구십 도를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나온 무릎의 팔을 앞쪽으로, 반대쪽 팔을 위로 덮어주는데 이때 깍지를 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눌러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자, 올라가셨다가 자, 내려가실 때는 항상 호흡 들어 마시고 무릎을 살짝 터치하신 후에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무릎이 이 앞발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무릎에 손상이 올 수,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각도를 유지해서 위아래로만 움직여줍니다. 똑같이 한 발에 삼십 초 동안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쉬었다가 발을 바꿔서 다시 삼십 초 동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푸시업 knee drive. 자, 완전히 엎드린 상태에서 지면에 손을 완, 양손을 뗐다가 지면을 강하게 눌러주고 호흡 들어 마시면서 올라갈 때는 항상 빠르게 쭉. 그 다음에 무릎을 천천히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시 내려가실 때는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손을 뗐다가 다시 지면을 누-, 강하게 눌러주면서 호흡 들어 마시면서 올라가고, 이번에는 반대쪽 천천히 내렸다가 천천히 내려. 자, 푸시업 하실 때 마찬가지. 웨이브를 타시면 안 되고요. 고개가 정면을 바라봐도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시선은 바닥 유지하시고 올라가서 무릎 올리실 때도 빠르게 올렸다가 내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올렸다가 내리고 후, 다시 완전히 뗐다가 지면을 느끼고 쭉 다시. 자, 이런 동작이 됐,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십 초 동안 진행하시고 삼십 초 동안 휴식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 슈퍼맨 백 익스텐션. 자, 엎드리신 상태에서 말 그대로 슈퍼맨처럼 팔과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같이 올렸다가 호흡 들어 마시면서 약간 멈추고 후, 다시 후. 자, 이때 마찬가지 고개가 너무 앞으로 들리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최대한 바닥을 보면서 밀어주고 올라가신 후에는 잠깐 정지하는 후에 다시 천천히 호흡 뱉으면서 후.